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포항 장기면 산서리에 있는 주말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도로와 밭 상태에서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밭에서 앞을 향해 촬영했습니다. 이 부분이 도로입니다. 오늘 매매할 밭입니다. 밭 상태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과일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는 밭입니다. 밭으로 활용하시다가 전원주택 부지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재는 성토가 되어 있는 상태이며 과일나무는 알이 굵은 왕자두나무 삼십 그루와 왕살구나무 삼십 그루가 삼 년생으로 식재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농사를 짓지 않아도 나무가 심겨져 있기 때문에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도로는 포장이 되어 있지 않으나 차량은 밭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 도로가 지적도상 도로이기 때문에 주택 허가 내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주말농장 매매 주소 포항시 남구 장기면 산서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팔백십삼 제곱미터 이백오십육 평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잘 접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밭에는 왕자두나무 삼 년생 스무 그루와 왕살구나무 삼 년생 스무 그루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매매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이 영상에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목을 누르시거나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블로그 방문이 됩니다. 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구십오, 등록번호 사이공이 일이삼육, 전화 공일공 이사팔칠 공공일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